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많이 잡는 게 중요한 게임이 아니에요. 최대한 깔끔하게, 최대한 깔끔하게, 큰 놈을 최대한 깔끔하게. 그게 제일 중요해. 저게 곰 아니지? 아니고. 오, 곰 있다. <laughs> 있네. 아따. 아니, 죽었어, 죽었어. 이게 야생동물이라서 바로 안 죽어. 제가 딱 깔끔하게 폐 두 쪽 딱 맞춰서 바로 즉사했어요. 즉사. 진짜로 이만한 게임이 없어. 가격도 싸. 지금 세일할 때라서 지금 사야 돼. 내가 해보니까 본편만 있어도 돼. 본편만 있어도 돼. ATV 이런 거 필요 없고 멀티 할 거면 어차피 이제 그 다른 사람 방에 들어갈 거면 맵도 안 사도 되고 무기도 어차피 그 기본 무기 다 쓰면 되니까. 솔직히 지금 제가 쓰는 건 돈 주고 사는데 그냥 게임 안에 무기보다 안 좋은 거거든요. 사. 지금 사. 내일부터 같이 해. 솔플도 괜찮지. 지금도 사실상 솔플인데 뭐. <laughs> 다 따로 떨어져서 놀잖아. 이렇게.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. 왜 그런 뭐라고 하냐, 스타듀 밸리나 막 이런 게임들 있잖아. 혼자 하는 게임인데 혼자 하기에는 재미는 있는데 약간 심심한? 그래서 그냥 방송 켜놓고 하기에 딱 좋은 약간 이런 느낌이지.
플레이 스타일도 두 가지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하는 거는 이제 스토커라고 동물들 찾아가면서 잡는 거고, 이제 ambush라고 매복 플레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동물 둥지에 가가지고 기다리는 게 있단 말이야. 그거 해놓고 뭐 딴짓 하다가 동물 발자국 들리면 잡고 딴짓하고. 대신 숙달하는데 조금 걸리긴 해. 이게 감 같은 걸 잡는데. 근데 진짜 재밌어. 이거 배그 이런 거 비교도 안 돼. 제가 원래 방송 끝나면 맨날 롤 한 판씩 했잖아요. 그런 마음이 싹 사라졌어. 와, 곰도 얼마나 잘 잡아. <laughs> 거의 사냥 쉽죠? 사냥 쉽잖아. 봐봐. 열심히. 재밌어, 재밌어. 곰도 얼마나 잘 잡아. <laughs> 웅담 뭐 거의 웅담 헌터야. 웅담 헌터. 봐봐, 이게 보이죠? 저기 점수 보이죠? 8000점. 이게 어제 같았으면 지금 제가 임해본 지 지금 2시간 반 됐거든요? 2시간 반 됐는데 이제 어제 같았으면 맨날 바이슨 막 따라다니면서 바이슨 떼잡고 이랬단 말이야, 밀렵으로. 근데 그렇게 하면 오히려 더 시간 더 오래 걸려. 이게 그래픽이 좋아서 그래. 그래픽이 진짜 좋아서 그래.